네, 안녕하십니까. 태극기 전사 여러분. 지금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 세계 정세가 지금 아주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가히 좀 폭발 직전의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원산 쪽에서 동해안으로 방사포 뭐 등등해서 한 이삼십 발 쐈죠. 그리고 나흘 지나서 이틀 전 목요일 구일 날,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저 가짜 대통령 문재인이가 청와대 차지한 지 만 이 주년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날을 기해서 이번에는 북괴가 평안북도 구성이라는 데서 미사일 두 발을 더 쏴댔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월 이십팔일 하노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이한테 너 아직 대화할 준비가 안 돼 있어. 핵리스트 다 갖고 오지 않으면은 절대 더 이상 대화 없어 하고 회담을 결렬시키고 떠난 지 기억하시죠? 자, 그러고 나서 과연 북괴가 어떤 대답을 내놓을 것인가? 대화냐, 도발이냐, 어떻게 할 것인가? 바로 그 대답이 칠십사 일 만에 나왔습니다. 대화가 아니라 미사일 발사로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두 번에 걸쳐서 북괴가 발사를 했는데요. 거기에 아주 심각한 미사일이 네 발이 있었습니다. 두 발씩 쐈는데요. 이 미사일은 추적을 해보니까 러시아가 개발한 이스칸데르형이라는 그 미사일을 북한이 만든 짝퉁 이스칸데르 미사일입니다. 근데 이 미사일의 고도가 오십 킬로미터로 날아갔다 그럽니다. 설명을 좀 드리죠. 자, 여러분, 탄도미사일 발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꼭대기까지 가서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이게 탄도미사일인데, 보통 이 미사일이 고도가 삼백 킬로미터 내외가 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번에 거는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아주 저고도죠. 그리고 여러분 화면을 보셨지만은 이동식 발사대에서 쐈습니다. 바퀴가 달린 이동식 발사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북한이 동해안 원산 쪽에서 쏘고 평안북도에서 쏘고 실전 전술 훈련을 아주 제대로 한 겁니다. 그리고 고체 연료로 이게 쏘기 때문에 준비 과정에 십오 분이면은 발사 준비가 끝난다고 합니다.
자, 십오 분 만에 발사 준비해서 아주 저고도로 날아오는 미사일이 새로 만들어진 겁니다. 문제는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미사일 요격 체제, 패트리어트 미사일이나 지금 말썽 많았던 사드 체제로 이 미사일의 발사를 알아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국방부도 발표를 했습니다. 발사하기 일 분 전에 겨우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탄두에 대가리에 사백오십 킬로미터까지 탄두를 달 수 있는데 북한이 이미 소형 핵무기를 개발해 놨습니다. 그 정도 크기만 해도 히로시마에 떨어진 폭탄에, 원자폭탄에 최소한 두 배 이상의 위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발사했지만은 최장 사백오십에서 오백 킬로미터까지 날아갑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남쪽으로 쏘면은 계룡대 본부가 있는 대전 계룡대를 포함해서 한반도 삼분의 이가 완전히 신형 유도 전술 무기의 사정거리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막을 수가 없답니다. 미군도 현재 상태로는 요격할 능력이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들 정말 심각해졌습니다. 자, 김정은이가 몰랐겠습니까? 도발을 하면은 이제 응징이 있을 걸. 그런데 왜 이번에 미사일을 쏘면서 미국, 한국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자 했겠습니까? 그냥은 안 죽는다. 우린 가만히 앉아서 가자, 끝까지 간다. 우리 식대로. 그리고 같이 죽는다. 자, 여러분, 같이 죽는데 누가 대상입니까? 바로 우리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더 미사일이 더 위험한 건요, 이렇게 탄도로 올라가서 내려갈 때 자체 유도장치 센서로 이렇게 피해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용어가 나왔죠. 기동회피 신형 유도 전술 무기라고. 자, 대한민국 오천만 우리 국민 여러분, 새로운 단거리 미사일에 따른 핵무기 위협에 우리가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몇 개인지는 모르지만은 자, 이런 종류의 중단거리 미사일을 최소한 천오백 개 정도는 갖고 있다고 그럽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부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열흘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미사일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무슨 발사체라 그럽니다. 발사체는 발사체죠. 새총도, 새총도 발사체니까.
그리고 편들어줍니다. 이 단거리니까 유엔 제재 대상이 아니다. 그리고 통상적인 훈련이다. 통상적으로 하는 훈련인데 뭐 문제될 게 있느냐. 국가안전보장회의도 안 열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우리 오천오백만 국민이 처음 보는 무기에 지금 노출이 됐는데도 오히려 편들어주고 아직도 지금 식량 지원해야 된다고 쌀 보낼 줄 궁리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재인이 보고 북한의 간첩이 아니냐 하는 얘기가 나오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사일오 판문점선언 작년에, 그 다음에 문재인이가 평양 가서 맺은 구일구 군사합의서 전부 요번에 북한이 걷어차버린 겁니다. 그 제일 조에 보면은 상호 적대적인 행위를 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대한민국에 대해서 적대적인 행위를 했습니다. 북한이 대화 걷어차고 이제 대결로 가자고 선언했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이는 지난 일 년 반 동안 우리 국민을 속인 이 위장 평화쇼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한미 군사훈련을 시작하든가 뭔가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그러나 전혀 없습니다. 얘들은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자, 이제 공은 미국으로 떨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굉장히 심각한 사태로서 우리가 지켜보고 있다. 이번 때문에 아무도 어느 누구도 행복하지 않다. 그렇게 심각하게 말했지만은 신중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러나 미국의 조야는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싱가포르 회담 이후 지난 일 년간 핵실험 없었고 미사일 발사 없었다는 것을 자랑으로 내세웠는데 너 이번에 이제 깨진 거 아니냐? 미국 언론들이 트럼프를 막 공격합니다. 정책 실패다. 바꿔라. 미국 의회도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외교 대화를 통한 노선은 이미 끝났다. 더 강경하게 나아야 된다. 한미군사훈련 즉각 실시해라. 미국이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왜 이리 신중하게 느긋하게 있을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선택을 택하든 이미 한반도 주변의 전력자산 배치로서 만반의 준비는 끝나 있다. 그리고 트럼프는 지금 즐기는 거 아닐까요? 의회가 들, 언론이 떠들, 명분만 쓰면은 이제 명분만 찾으면은 어느 날 군사 옵션을 선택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게 과연 언제가 될까요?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건 중국이 본격적으로 개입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서는 순간 저는 북한에 대한 응징이 시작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사냥을 포수가 지금 멧돼지 사냥을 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총을 어디에서 언제 쏠지 누가 결정합니까? 포수가 결정합니다. 멧돼지가 결정하는 거 아니죠? 자, 이제 막바지에 몰린 김정은이가 드디어 미사일을 쏘면서 도발을 했습니다. 자, 이제 공은 트럼프 정부에 넘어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멀지 않았다는 것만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자, 새로운 신형 미사일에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지금 다시 지금 위험에 노출된 이 시점에 우리 제일 야당 자유한국당 어디에 있습니까? 장외투쟁한다더니 지난주 세 번 하고 이제 끝났어요. 지금 지방 돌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부산에서 시작해서 지지율 높은 영남권 돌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시부터 대구, 가장 지지율 높은 대구에서 지금 문재인 정부 실정 규탄 대회를 한다는데 이게 규탄 대회입니까? 아직도 태극기 들지 않고 있어요. 문재인 아웃이 아니에요. 아직도 문재인 스탑이에요. 제대로 투쟁하지 않고 있어요. 이게 투쟁이에요. 그리고 연설 끝나면 왜 황교안, 나경원, 나경원, 황교안 연호하고 지지자들한테서 환호받는 게 뭐 지금 즐기고 있어요? 대통령 선거 유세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제대로 투쟁을 하시려면은 저는 나경원 원내대표에게 요구합니다. 국회의원 백십삼 명 전원 의원직 사퇴서 받아가지고 원내대표 품 안에 딱 품어야 돼. 품고 지금 새로운 이 안보 상황에서 문재인 정신 차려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십 대 국회는 없다. 그러한 단호한 결의를 보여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 태극기 세력도 함께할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에 의한 북한 평정 멀지 않았습니다. 시기 멀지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 불쌍한 민초들, 우리에게는 시련과 고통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래도 빨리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켜봅시다. 네, 감사합니다.